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동두천입니다. 여기가 제가 사는 동네인데요. 여기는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서 있고요. 이렇게 얕은 산도 있습니다. 자, 이 밭은 아, 저희 그 통장님 밭이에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려서 어, 냉이를 좀 채취하겠다고 하니 그러마 하셨어요. 자, 그러시면 제가 냉이를 지금부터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이네요, 냉이. 여기 제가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음, 음, 뿌리 이렇게 나왔죠. 음, 냄새가 향긋하네요. 자, 또 어디 있을까요? 오, 여기는 완전 냉이 밭이네요. 자, 자, 얘가 어, 이 아이는 얘는 지금 풀이고요. 얘는 냉이랍니다. 얘는 냉이처럼 보이지만 냉이가 아니랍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자, 보이시나요? 음. 이제 집에 가서 편안하게 요 이제 요런 거를 깔끔하게 제가 다듬어 줄 거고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요 냉이라는 나무를 어, 봄만 되면 보통 삼, 사월, 오월 초까지 어, 꽃이 나기 전까지는 요거를 된장국도 끓여 먹고, 음, 초무침도 해 먹고, 또 나물로도 그냥 어, 무쳐도 먹고 한답니다. 음, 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세상에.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까요? 자, 여기는 어린아이 냉이가 무더기로 있네요. 오, 이렇게. 음, 냉이 향이 끝내주네요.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나와라, 냉이야. 자, 이렇게. 음. 와, 냉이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대한민국 동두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